여러분들 또 슈퍼커먼 제조 갑니다. 오케이. 어? 어? 뭐야 이거? 시간지기 챌린지 모드? 야 뭐야, 사주자의 모든 조합의 레전더리 버프? 좋은 거죠? 딱 봐도 좋은 거 같은데? 야 뭐야 이건? 야! 야 이거 되는 판이다! 야 이거 뭐야, 시작부터 무슨 리리리리리리리. 아 쓰레기. 얘 살려서 나중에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예. 야 이렇게 레전드로 두 개가 뜨다니 연속으로. 별의별 지금 엄청난 버프가 다 쌓여져 있거든요. 아 이번에 슈퍼보다 일단은 어떤 거 세팅해서 갈지는 다음 주자 좀 보고 갑시다. 나 솔직히 딸기를 더 보고 싶긴 한데 더 강력한 이번 판 일단은 점수 좋은 거 위주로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뭐 너무 쿠키 안 좋은 거 위주로 하는 것보다는 사주자에서 레전드 버프가 확정이기 때문에 2억? 얘 부활까지 하면은 무난하게 3억은 나오겠네. ND러너 짝사랑남 어서오세요. 왜 하필 짝사랑남이야. 광역 어그로 끌라고 닉변 제대로 해왔구만. 오케이. 어우야 먹었다. 어떡하지 이거? 그냥 여기서 시작 끊을게요. 다음. 오! 야 용쿠? 그래 믿고 갑시다. 어? 이거 정화해주는 거잖아. 디버프 없는데 어차피. 아 속도 디버프 제거해줬나? 오케이. 속도 25%인가 그거 약간 디버프 하나 있긴 했죠. 저는 약간 속도 있는 게 좋긴 한데 뭔가 아주 좋아요. 사주자 일단 레전드 버프 확정이거든요. 지금 버프 이상한 거 다 시작하자마자 별 희한한 버프 다 가지고 시작하고 있긴 해요. 오케이. 야 잠깐만. 렉 걸렸어. 오우 야금야금 좋아. 점수 쓰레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뭐 버프 좋은 거 있는 것도 아닌데, 근데 구간이 워낙 물약 많은 구간이라서 좋아 보이는 거일 수 있어요. 야 진짜 초장거리로 간다. 아 개굴개굴 늪지대에서 보더요? 그럼 몇 점 나와요? 보더 막 속도 점수 이런 거 있잖아. 그러면은 좋을 수도 있긴 하겠다. 아 빼빼로님 어서오세요. 아 제발 이거 딸기로 가야죠?
아, 마지막! 딱히 고를 게 없어. 오케이. 아, 좀만 더 가지. 이거 고낙 한 번 해서 다시 할까요? 네, 한 번만 다시 할게요. 고낙하면은 뒤에 더 잘 먹을 것 같거든요? 고낙을 하면은 마지막에 죽는 위치가 좀 더 연장돼요. 끝변을 하게 되면은 변신이 고낙한 거리만큼 더 멀리 가서 죽어요. 그럼 뒤에 있는 젤리를 더 챙길 수 있겠죠? 오케이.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더 멀리 가서 많이 먹습니다. 거의 다 먹죠? 딸기 떴다. 아, 야, 좀비는 좀 그렇잖아. 자, 리해볼게요. 아, 큰일났다. 마지막! 오! 딸기 떴어! 어? 거리 속도 점수는 괜찮나요? 아까보단 낫지 뭐. 아, 근데 이거 딸기 있잖아요. 굳이 2-9에 안 써도 마지막까지 가져가도 좋아요? 그거 아시는 분? 그러니까 2-9까지, 2-9에서 쓰는 거 말고 맨 뒷주자에서 딸기 쓰는 것도 괜찮나요? 아, 마지막도 괜찮아요? 약간 장파광주 이런 거 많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 야, 그래도 단판 나온 게 다행이다. 아까 좀비였으면은 대참사였거든요? 점수 너무 안 나와. 이번 패치는 솔직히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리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냉정하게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쁜 패치는 아니라고 봐요. 냉정하게 봤을 때. 왜냐면 결과적으로는 패치 전이랑 후랑 드는 재화가 얼마만큼 많이 차이가 나냐, 그거를 봤을 때는 크게 손해볼 게 나는 없다고 봐서. 아, 잠깐만. 여기 빨리 탈출을 빨리 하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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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나름 그래도 성공적? 그래도 점수 잘 나왔다. 5억이면. Good! 딸기! 야, 뭐야, 달리기 이거 중복돼요? 왜 더블 나왔어 이번에? 어? 야, 이거 필요하잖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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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오케이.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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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야, 조개 보물 이렇게 100만 년 만에 보는 거 같냐? 조개 왜 이렇게 오랜만에 쓰는 느낌이지? 왜 그렇지? 이상하네. 유독 잘 안 나왔던 느낌이네요. 와! 겨우 했어. 잠깐만, 왜 부활까지 했어? 아, 그냥 얘. 아, 이거 못 먹나? 아, 죽어, 죽어. 됐어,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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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보더. 오! 야, CC 떴는데 그냥 버프 보는 게 낫겠죠? 와, 말차 보물 진짜 좋다. 그래, 리해! 도전! 첫나로 가자. 첫나로 업그레이드. 말차보다는 훨씬 100배 1000배 낫지. 점수도 그렇고. 보물도, 야, 보물도 심지어 좋아. 이거 내가 볼 때 최소 2억, 3억은 이 구간에서 점수가 잘 나오진 않거든요? 근데 뭐 어느 정도 잘 나오겠지. 3억은 힘들 것 같고 한 2억 후반대? 아니다, 3억 훨씬 넘겠다. 한 2억, 3억 초반, 초중반? 아, 근데 렌첼에서는 천나가 버프 많아도 별로더라고요, 저는. 생각보다 뭐 금방 죽으면서 점수도 별로 그 막 크게 매칭해서 쓰는 급의 그런 느낌이 없어서. 오케이. 뭐야, 4억 나오네? 나 3억 초반 나올 줄 알았는데? 와, 점수 세긴 세네요, 확실히. 4억 1천만. 이거 용쿠한테 줘야 되겠죠? 일단은 불정 가야 돼. 얘 거리가 어느 정도까지 갈라나? 어우, 일단 보탄까지는 무조건 가겠지. 가자! 변신! 타이밍만 맞으면야. 자, 슬슬 변신 타이밍 왔다. 와우. 아, 방패 타이밍이 안 맞아. 방패 어차피 상관없죠? 참, 이거 개편 잘했어. 제가 개편 잘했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방패예요. 이거 막 옛날에 부딪히는 막 빌드 때문에 진짜 극도의 스트레스 받았는데, 와, 체력이 아직도 반이야? 역시 불점. 야, 근데 진짜 거리 예술이지 않나요? 야, 무슨 거리가 여기까지 오냐? 아, 딸기 패치 됐어요. 근데 아직도 좋긴 합니다. 아! 아, 기다리다가! 오! 야, 딸기 레전드 또 나왔어! 와, 씨, 딸기 레전드가 하나, 둘, 셋, 네 개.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큰 의미 없어. 끝변만 하면 돼. 제발! 아이고, 아, 진짜. 거의 무한자력으로 쓸 수 있거든요? 솔직히, 게임 나는 하기 힘들다. 소자력만 계속 써도 무한이기 때문에 팬케이크는 사실상 무적 쿠키야. 아, 이거 끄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불안한데? 아니야, 야, 저게 차이가 저렇게 크게 나네. 야, 이거 차이 되게 크다? 기다린 데가 10초 자만이잖아요. 와, 이게 진짜. 상남자! 마지막 돌려볼게요. 아, 진짜. 자, 딸기 하나만 보고 갈게요. 상남자가 안 먹히네. 네, 솜사탕 할걸. 완전 폭망이네. 이렇게. DJ가 버프가 된 거긴 해요. 한번. 한 번이니까 버프 되지 않았나? 그래도 점수가 안 좋아서 그렇지? 마법은 지옥몸이 진짜 어렵다. 이게 고인물분들은 진짜 쉽게 할 수 있죠. 하도 많이 해가지고. 초보자분들은 그 불기둥 4단 점프 있거든요. 4연속? 거기 지옥일 거야 아마. 잠깐만. 설마! 아, 안되네. 아, 딸기 가야 돼. 오! 아, 딸기 나왔는데. 출발. 몇 점 나온지 보자! 딸기야, 보여줘! 아, 야. <laughs> 아이고, 왜 오랜만에 하니까 박네. 아, 무섭다. 마지막 기회야.
아, 나 저기 못하겠어. 어떡해. 한 대 박았어요. 아, 저거 왜 못하겠지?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못하겠어. 큰일 났다. 아, 저기 또 박았네. 옛날에 마오븐 직사렌 때 막 이상한 막 규칙 걸어서 많이 해가지고 저건 솔직히 어렵지 않은데 저걸 박아버리네. 세상에나. 야, 그래도 점수 봐. 이거 안 박았으면 몇 점 나왔을래나? 안 박았으면은 야, 한 10, 안 박았으면 한 13억 나왔겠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슈퍼 딸기. 야, 지옥에서 대충 해도 11억 5천이네. 레전드 버프 달달하게 챙겼어요 그래도.